언니들 <laughs> 유행어 되겠다. 언니들 안녕하세요. 투데이 오늘 장여사예요. 자, 언니들 오늘은 짧게 찍어야 될 것 같아요. 갑작스럽게 동대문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언니 일주일 기다렸다가는 아들 군대 놓고 갈라 하다가 언니 뭐 아무도 안 되겠다. 먹고 살려면 뭐 가야 되지 뭐, 안 그래요? 자, 요 신발 진짜 이 아이 대박인 것 같아요. 마라톤. <laughs> 저 옛날에 그 계주 선수였거든요. 그 뭐고 언니야? 임춘애. 임춘애 닮은 얘기도 많이 들었잖아, 우리 자매들. 와, 진짜 이 신발 대박이다. 우리 단골 언니가 왜 언니 가게에는 하나밖에 없네. 그 언니도 키가 저만한데 수성구 아시죠? 대구에서 제일 부촌 수성구. 그 수성구에서 야가 대박이 났다는 거예요. 근데 진짜 대박 날만하다 언니. 안 신었는 것 같아요. 진짜 얘는 뭐 어떻게 설명을 못하겠다. 아, 숨차. <laughs> 너무 뛰어가지고. 진짜 이거 언니 오늘 서울 가서 이거 신고 가가 물건 싹쓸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정말 편하고 저는 250인데 발이 하나도 안 커 보여요. 언니야, 앞으로 한번 보여줘 봐봐. 요 아이 어때요 언니들?
진짜 편한데요?
왔다 갔다 걸어봐봐. 어떠노? 이게 지금 수성구에서 난리 났다는 거예요.
키 작은 언니들 너무 예쁘겠어. 응.
쿠션감 있지?
쿠션감 죽여요. 끝내주는데.
발통이 <laughs> 키장녀들이 좋아한대.
와. 아니, 키 큰 여도 좋아하겠다.
그래?
어, 너무 편한데?
전체 쿠션이. 그래가 요게 언니 요 칼라 블랙 두 칼라인데 이게 지금 수성구에서는 없어서 못 판다는 거예요.
오, 오.
그래가 장여사 구했거든요.
너무 좋아요. 너무 편해요.
그 정도가.
어, 진짜 편하다, 신발.
그리고 이 언니가 내보고 카드라니까.
키 작은 사람 정말 좋아하겠다. 노란 거 신발.
이 정도래. 아, 알지 알지.
그 느낌.
대박 날만 하구나.
그것도 50이었잖아. 그 이름 뭐고 그거.
그래 그래 그거 있었다.
그때 그거.
우리 맞지?
응, 그 느낌이야.
20대에 언니 그자.
어.
그래가 이 언니도
삭스, 폭스, 폭스. 그래.
옛날 우리 언니 폭스 알죠? 이 언니가 키가 있어가지고
오, 그 신발. 저 158이에요. 근데 너무 좋아요.
그 언니도 키가 있어가 저게 필요가 없대. 키높이 그 신발이. 근데 저 이 신발이 그것도 언니 장사 돈 벌으라고 저거를 엉망이네.
음,
언니야 보자.
편하다.
편하자.
어, 죽인다.
요 신발 요 신발.
지금 이거 아이보리가 딱이겠다. 왜냐하면 여름이니까.
화이트는 너무 부담되고 가지고 또 왜 이러노.
음,
화이트는 부담되고 이 컬러가 하고 이거 지금 엄청 가볍다.
정말 가벼워.
그냥 너무 가벼워요.
음.
너무 가볍고 할 게 없다. 얘는 지금 250인데 정 사이즈 하시면 돼요.
흰 아이보리 백바지 입고 여행 갈 때, 여행 갈 때.
하고 이제 원체 통바지니까 원래는 그냥 완전 여름용이에요. 여름용. 블랙이랑 이 컬러인데 오늘 요거만 내려봤거든요. 그 언니가 장사 또 돈 많이 벌으라고 또 이 신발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.
노래가 오늘 동대문. 그냥 이래 가요. 어차피 노가다라서 밤에 더 추우니까 괜찮지 않냐. 진짜 멋스럽다 얘.
음.
키 작은 언니들 강추해요 얘는. 지금 배기 바지는 좀 덜 어울리나?
청바지 아예
덮으면 더 예쁜데 그자?
음.
오늘 편하게 입으려고 지금. 이거 우리 단골 언니들 블랙도 내려달라 하는데 진짜 이 바지는 너무 편해가지고 그래가 갑니다. 이제 슬슬 떠날 시간이에요. 이래가지고 이제 가야지. 짐 들고 <laughs> 야지 깔교환해야 돼가지고 짐이 많다. 예쁜 거 해가지고 언니 내일은 영상을 올릴지 못 올릴지는 모르겠어요. 맨날 기다린다 하셔가지고 한 편이라도 그죠? 열심히 찍어야 되는데 쉽지 않네요. 요 아이 언니 너무 예쁘죠? 요거는 면 100%예요. 사이즈가 5부고 그냥 통통 언니들 6677 언니들 마른 언니들은 안에 속 넣어 입으시면 되고 그냥 편하게 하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언니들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요. 한양 잘 다녀올게요.